자, 제조 간접 원가의 차이 분석에 있어서 그 변동 제조 간접 원가와 고정 제조 간접 원가의 요소가 있어가지고 이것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데 참 복잡하고 좀 어려웠죠. 에, 그래서 이것의 이해에 아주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저 우리 앞에서 본 고정 제조 간접 원가 차이 분석에 관련된 그 그래프에 대한 이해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여기 그래프를 다시 보면은, 자, 우리 요게 이제 직접 노동 시간이 조업도고요. 조업도고, 어, 이제 고정 제조 간접 원가를 이제 Y축에서 나타내죠. 자, 그래서 직접 노동 시간에 대한 그 실제, 어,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 우리가 요런 곡선으로 나눠진다 이거죠. 개당으로 나누면은 총 뭐, 뭐냐면은 만약에, 어, 칠십이만 원의 예산을 잡았으면은 우리가, 어, 일 년에 약 한 이천사백 시간 작업할 것이라고 봤을 때 이렇게 나누면 요, 요 비율이 뭐예요? 아, 고정 예산의 배부율이 되는 거예요. 그죠? 고정 예산의 배부율. 근데 이제 요게 그러니까 예산이 조업도, 그 표준 조업, 좀 조업도에 따라서 거기다 이제 배부율을 곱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실제는 일 년에 육십팔만 원이 나왔다, 발생됐다 이렇게 돼요. 그럼 요 차이가 우리가 그 소위 뭐야, 예산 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산 차이, 그죠? 예산보다 실제는 적게 써서 이게 뭐 유리한 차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지만 숫자가 적어서 유리하다 이런 것이지, 실제 뭐 그 제조 과정에서 유리하다, 그러니까 기업에 유리하다 이런 차원하고 조금 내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 차이의 실제를 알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고정 제조 간접비는 이렇게 예산을 기준 조업도로 나눈 걸로다가 이렇게 배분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실제 아웃풋, 생산량에 관련된 표준 조업도가 알, 알 수 있겠죠. 이 시간당 얼마씩 들어간다, 그죠? 그래서 배분은 배부율, 이렇게 고정 제조 간접비 배부율은 예산에서 계산했지만은 실제 배분은, 제품의 배분은 표준 조업도로 배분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배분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예산의 기준 조업도로 잡아놓은 예산보다 실제가 이렇게 표준이 생산량에 대한 표준만큼의 적게 발생됐기 때문에 아, 이렇게 배부된 금액은 육십만 원밖에 안 된다. 그래서 요 예산과 표준과의 차이를 우리가 또 조업도 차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실제와 표준하고 차이가 아니에요. 어, 예산과 표준하고 차이가 조업도 차이예요. 조업도 차이. 요것도 실제 예산과 실제의 차이가 우리가 예산 차이라 그러고 요거는 조업도 차이라고 한다 하는 것을 명확히 알아야 우리가 헷갈리지 않고요. 또 우리가 이 공식, 이 식을 잘 보셔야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저 물론 저 제조간접비 차이 분석에는 사 분법이 있고 삼 분법이 있고 이 분법이 있는데, 아, 뭐 여기에는 이렇게 요약했지만 사 분법부터 확실히 알아두는 게 아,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음, 교재 삼백구십칠 쪽에 삼백구십칠 쪽에 그 밑에 어, 제조원가 차이 분석 그래가지고 오만 원 이렇게 하는 표가 있죠. 사 분법, 삼 분법, 이 분법의 차이 분석 결과 어, 비교, 요 표를 잘 이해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요 표다보다는 요, 요 표의 좋은 점은 아, 실제 변동 제조 간접원가와 고정 제조 원가의 차이가 발생하는 요인들을 잘 비교 분석한 거예요. 나름대로 의의가 있습니다, 이 표도. 그리고 이제 단순하게 표시되면은 우리 교재 삼백구십칠 쪽에, 삼백구십칠 쪽에 사 분법, 삼 분법, 이 분법, 음, 요걸 다 같이 아는 게 더 좋, 더 좋다 그랬어요. 요거 사 분법을 알고 요 표를 우리 이제 요 화면에 있는 표를 이해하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교재 삼백구십칠 쪽에 그 사 분법 어떻게 되어 있죠? 아, 변동 제조 원가, 간접원가가 소비 차이와 능률 차이가 있다. 여기서 이 소비 차이는 꼭 그 예산 차이와 성격이 비슷하고요. 또 가격 차이하고도 같은, 어, 분석되는 겁니다. 소위 그 우리가 재료 원가 그 차이 분석과 노무 원가 차이 분석에서 보면은 임률 차이, 가격 차이 이게 나왔었죠. 그거 같은 종류예요. 그리고 고정 제조 간접비는 조업도에서 오는 그 조업도 차이, 이건 배부 기준에 따라서 차이가 나오는 거라 했죠. 조업도 차이는. 그리고 이제 예산 차이가 있었죠.
삼분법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어, 변동 제조 간접비의 소비 차이하고 고정 제조 간접비의 예산 차이하고 합친 것을 합쳐서 우리가 예산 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변동 제조 간접 원가 차이의 소비 차이는 가격 차이이기도 하고 또 예산상의 차이이기도 한 거예요. 그죠? 아, 그래서 예산 차이. 능률 차이는 어디서 나타나요? 어, 변동 제조 간접비에서만 나타납니다. 변동 제조 간접비에서만 나타난다. 음. 그러고 그래서 이렇게 삼분법이 되는 거고요. 또 예산 차이와 능률 차이를 다 합쳐서 어쨌거나 총 예산에서 주는 차이이기 때문에 아, 이것을 우리가 예산 차이와 조업도 차이로만 구분한다. 이렇게 할 때 그 이분법. 그러니까 이분법에서 예산 차이와 조업도 차이가 예산 차이가 예산 차이와 능률 차이로 나눠주고, 또 사분법에서는 예산 차이가 소비 차이와 고정제조 간접비 예산 차이, 능률 차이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이 틀만 잘 이해하면은 제조원 간접원가를 이해하는데 어, 그 뭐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여러분들 훈련이죠, 훈련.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배합 비율과 수율 차이. 아, 배합 비율과 수율 차이는, 차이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좀 어렵습니다. 그게 우리 책에서도 자세히 다루진 않은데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공장에 어떤 제품을 만들 때는 A라는 제품, 저 부품, B 부품, 뭐 C 부품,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갈 거예요. 어, 또 배합 종류가 서로 다를 수도 있고, 그럴 때 어떤 그 하나의 원재료 요소 때문에 제품이 생산이 잘 안 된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아, 우리가 쉬운, 쉬운 예로, 자, 붕어빵을 하나 만들다고 쳐요. 붕어빵. 우리 이제 그 교재 삼백구십구 페이지에서도 붕어빵을 가지고 예를 들었는데, 붕어빵을 만들면은 주재료가 뭐예요? 밀가루 그, 그, 그 뭐예요? 반죽물하고 팥이 들어가겠죠. 그죠? 팥이 들어가는데, 그, 이 저기 붕어빵 만드시는 분이 밀가루 그거는 한 뭐 삼백 인분을 만들었는데, 팥은 어쩌어쩌다 보니까 뭐 팥 재고가 지었거나 아니면 팥 삶는 과정에서 좀 실수를 했거나 해가지고 이백 인분밖에 못 만들었어요. 그럼 어쨌거나 붕어빵은 그, 그 틀 속에다가 밀가루 입히고 거기다 저 팥을 넣고 또 밀가루 덮고 이렇게 해서 구워내는 거죠. 근데 아무리 많이 팔아 밀가루가 많이 있어도 팥이 지금 적기 때문에 이 집에서는 최대한 이백밖에 못 만드는 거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배합 비율의 차이로 인해서 그 생산량이 어, 투입량에 비례돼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두 가지 요소를 합한 거에 대한 비율로 나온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배합 비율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러 종류의 생산 요소를 투합하여 투입함, 아닙니다. 투입하여 한 종류의 제품을 생산할 때 그 제품의 생산에 투입된 전체 생산 요소의 양 중 특정 생산 요소가 차지하는 비율을 우리가 배합 비율이라고 한다. 자, 보세요. 전체 생산 요소의 투입량 중에 특정 생산 요소의 투입량. 어, 이게 이제 만약에 밀가루하고 팥하고 합쳐서 뭐 삼백 인분. 어. 근데 여기서 나, 저기 팥은 뭐 이백 인분밖에 안 된다. 뭐 이럴 수도 있고, 그죠? 이 비율이 나타나는 거예요. 물론 이게 이제 인분이 아니라 원래는 뭐 킬로라든가 그램이라든가 부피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수율이라고 하는 건 뭐냐? 자, 좀 전에 설명한 건 똑같은데 생산 요소의 투입량과 제품의 산출량 비율. 생산 요소를 투입을 해서 제품이 몇 개 나왔느냐? 이거를 우리가 이제 수율이라고 그래요. 수율. 그래서 이제 공장이 그 복합 공정으로 이루어졌고 부품이 여러 개, 중요한 부품들이 여러 개 들어가고, 어, 원재료로서, 원재료로서 중요한 들어갔을 때 뭐가 생산이 잘 됐다, 덜 됐다, 아니면은 거기 원재료 A와 B와 C와 어떤 문제들이 있다, 이런 분석을 할 때 아주 유용한 분석 방법입니다. 좀 어렵기는 해요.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 우리 교재에 나오는 예제가 두 문제 정도가 있는데 이 두 문제를 어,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꼭 풀어보시면은 좀 이해가 갈 겁니다. 어쨌거나 원재료, 재료 원가죠. 그죠? 원재료, 재료 원가의 배합 차이와 수율 차이, 재료 원가의 배합 차이, 재료 원가의 수율 차이를 계산해서 분석할 수도 있고요. 노무 원가의 배합 차이와 수율 차이, 이거는 뭐 크게 일어나는 일은 아닌데 노무 원가의 배합 차이, 차이는 뭐 때문에 발생될까요? 노동력의 질이죠. 그죠? 고임금, 아주 그 유능한 그, 인, 그 노동자의 기술력하고, 그죠? 그 이 사람들의 능력과 또 이 사람들의 임금 간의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그리고 저 저급의 노동자, 초임자들, 그러면 아무래도 생산량이 떨어지겠고, 또 그거에 따라서는 그 뭐 원가가, 어, 임금이 작으니까 전체적으로 노무원가 차이가, 어, 노동자를 많이 썼는데 어, 임금이 낮아서 뭐 이런 요인이, 그죠? 적게 썼는데 임금 높아서 이런 요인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재료도 마찬가지예요. 고가의 품질 좋은 재료를 썼느냐 아니면 저급의 재료를 썼느냐에 따라서 수율이 차이가 나겠죠. 그죠? 아, 이런 거를 분석할 때 꼭 필요한 거고요. 자, 그래서 예제 십 번, 그 십일 다시 팔 번과 구 번을 꼭 풀어보시고, 그리고 종합예제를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종합예제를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거, 이런 문제는 내가 꼭 풀어보라 아니다, 뭐 인터넷 강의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연습 문제들을 풀어봄으로써 구조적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해의 습득력도 빠르게 되고요. 음. 자, 그래서 모처럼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하나 주겠습니다. 과제. 또 스스로 저는 여기 있는 나온 예사, 예제나 그 연, 어, 연습 문제를 꼭 풀어보라 했어요. 그죠? 꼭 풀어보는데, 아, 소위 이제 확인하는 차원에서 사백십삼 쪽에 십일 다시 십일 번, 십일 다시 십일 번의 어, 문제를 풀어서 레포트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발 당부하지만 이런 저기 연습 문제 예제를 꼭꼭 풀어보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레포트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아주 열심히 잘하는 친구들 너무나 많아요, 사실은. 근데 그 중에 한 열대 명 정도가 너무 엉터리로 보고 하고 그 레, 레포트를 내는데, 레포트는 뭐 이렇게 여기다 책에다 끼적끼적 해가지고 그걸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내고 뭐 복사해서도 내고 그러는데 그건 레포트라고 볼 수가 없죠. 레포트를 낼 때는 항상 받아보는 사람 입장에서 보기 좋게끔 보내줘야 됩니다. 보기 좋게끔 아주 잘 만들고 거기다 뭐 손익계산서 대차대조표는 표를 다 만들고 해서 내면 얼마나 좋아요. 이런 계산도 박스에다 딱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보기도 좋고, 어, 이쁘게 나오고, 그죠? 어, 그래서 받아보는 사람들이 보기 좋게 지가 하기 편하게 하는 것은 이건 좀 불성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는, 다음 주는 저 십 장이죠. 요 앞장에, 앞장에 나오는 십 장의 종합 예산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봅시다.